안녕하세요. Dr.정결의여성클리닉 산부인과 전문의 정결입니다. 오늘은 생리통에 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생리통이라고 하는 것은 생리 주기에 맞춰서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통증을 의미합니다. 골반 내에 존재하는 이러한 자궁이나 양쪽 나팔관, 난소들에 있어서 이러한 장기들이 문제가 없이 단순히 원인 불명으로 생리통이 생긴다면 1차성 생리통이라고 하고요. 이러한 장기들에게 어떠한 문제가 생겨서 발생하는 생리통이라고 한다면 2차성 생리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리통은 거의 여성의 한 60% 정도가 경험을 할 정도로 매우 흔하고, 생리통의 정도가 약하게 또는 매우 강하게 사람마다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쉽게 넘겨짚기도 하는데요. 생리통이 진통제를 먹어도 조절되지 않고 계속 더 심해진다면 반드시 병원에 내원하여 진찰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거의 대부분 느끼시는 통증이 이 쥐어짜는 복부 통증인데요. 아랫배가 이제 쥐어짠 듯한 통증과 함께 이 통증이 매우 심해지는 경우에는 출산 때와 비슷한 느낌으로 뒤쪽 허리나 골반, 엉덩이나 허벅지까지도 매우 이렇게 뻗치는 통증이 같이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 뿐만 아니라 굉장히 메스껍기 때문에 심한 경우 구토까지 발생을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혈관 변화로 인해서 두통이 매우 심하게 나타나고 가끔 실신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상이 매우 심하게 되면 매달 응급실에 방문하여 주사 진통제를 받고 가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생리통의 진단입니다. 매달 느끼는 통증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쉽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산부인과 의사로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병력 청취입니다. 정말 생리기간 동안에만 나타났는지, 생리기간을 기준으로 언제 나타나는지, 생리가 시작이 됐다면 혹시 통증이 더 심해지는지, 아니면 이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나이가 들수록 더 심해지는지 등 이러한 것들을 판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신체 검사입니다. 배를 만져보고 또는 내진을 통해서 혹시 자궁의 위치가 이상하지는 않은지, 골반이 압통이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게 됩니다. 다음 감별 진단입니다. 이러한 생리통이 물론 생리로 인해서 통증이 있을 수가 있지만 자궁 경부 쪽에 염증이 있다거나 이러한 것들 때문에 통증이 있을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빼기 위해서 이러한 감별 진단을 통해서 염증 검사나 혈액 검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최종적으로 이런 초음파는 필수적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초음파를 통해서 자궁이나 양쪽 난소 나팔관 등을 확인을 해서 혹시 이상 소견이 있지는 않은지, 자궁 안쪽에 기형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시행을 하고 최종적으로 약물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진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효과가 없다면 심지어 수술이나 자궁경을 통해서 내시경을 통해서 이렇게 배 안쪽을 확인하는 방법도 생리통을 최종적으로 진단하는 데 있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 아까 말씀드린 1차성과 2차성 생리통에 대해 구분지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1차성 생리통입니다. 골반의 장기에 이상 소견이 없이 그냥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이 자궁이나 양쪽 난소 나팔관이 존재를 한다라고 한다면 생리를 만들어내는 요 자궁 안쪽에 이렇게 짙은 핑크색으로 나타나 있는 것이 바로 자궁 내막입니다. 이 자궁 내막은 배란이 된 이후로 점점 점점 두꺼워지면서 임신을 위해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만약 이번 달 임신이 되지 않았다라면 이 자궁 내막이 두꺼워진 것은 약해지기 때문에 주기에 맞춰서 밑에 쪽으로 탈락되는 것이 바로 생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에서 이쪽에 나타나는 많은 물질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프로스타글란딘이라고 하는 물질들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프로스타글란딘은 염증을 유발시킬 뿐만 아니라 자궁을 과도하게 수축시켜서 쥐어짜는 통증을 만들게 되고 자궁으로 가는 혈류들을 줄여주기 때문에 이러한 피가 안 통하는 느낌이 들 수가 있으며 자궁 쪽으로 뻗치는 이러한 말초신경들을 과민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러한 신경통을 유발시켜 생리통으로 느끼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증상들은 보통 1차성이라고 한다면 생리 시작 바로 직전에 시작을 해서 약 2, 3일간 정도 지속이 되는데요. 거의 대부분 3일이면 없어지는 것이 특징적입니다. 생리통, 특히 1차적 생리통의 치료 방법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항상 의사들이 제일 먼저 말하지만 제일 지키기 힘든 것이 바로 이 생활 습관의 개선인데요. 적절한 운동과 금연이 이 혈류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고, 특히 저지방 채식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과 카페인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제제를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통증이 있다라고 한다면 물주머니라든지 따뜻한 핫팩을 통해서 아랫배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 또한 생리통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간단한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또한 정기검진이 항상 제일 중요한데요. 생리통이 있다 해서 간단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이것이 어떤 원인이 생겨서 발견되지는 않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평소 주기적으로 정기검진을 통해서 변화가 있지는 않은지를 판단을 해야 합니다. 특히 처음 초경 이후에 생리통이 없어가도 점점 나이가 먹을수록 생기는 경우에는 더더욱 검진을 통해서 혹시 다른 질병이 있지는 않은지 꼭 판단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먹는 경구 치료제입니다. 제일 먼저 치료 방법은 진통제인데요. 통증이 있으면 진통제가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진통제 중에서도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를 복용을 하는 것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시중에 약국에서 많이 팔고 있는데요. 흔히 이부프로펜 또는 나프록센이라고 하는 종류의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는 이렇게 약국에서 의사 처방 없이 쉽게 구입 가능합니다. 이 종류의 진통제를 권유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생리통을 유발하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을 직접적으로 차단시켜주기 때문에 다른 종류의 진통제보다는 이런 종류의 진통제를 복용해서 그 물질들을 없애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복용 시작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요. 보통은 아프기 시작하면 그때 몇 달 먹고 마는 경우가 많고 대부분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를 정확하게 잘 지켜서 복용을 한다면 생리통 통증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 수가 있는데요. 생리를 매달 1일에 내가 규칙적으로 한다라고 한다면 1일이 되기 전 30일이나 31일에 미리 복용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복용을 시작해서 약에 따라서 하루 6시간에서 8시간 간격으로 내가 통증이 있든 없든 평소에 생리통이 굉장히 심했다면 규칙적으로 간격을 지켜서 생리 기간 내내 복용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진통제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고 하는 이 물질을 굉장히 낮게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뭔가 이제 시기가 스킵이 되거나 이미 통증이 시작되고 복용을 한다면 그 물질들이 이미 피 속에 존재하기 때문에 낮추는 데 있어서 미리 복용을 하는 것보다는 좀 덜 효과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 진통제가 이번에 잘 듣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다음번에는 미리 생리 시작 전 또는 생리가 시작됐다라고 인지하는 순간 바로 즉시 드시게 되면 이 생리통을 조절하는 데 있어 진통제가 매우 효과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진통제는 굉장히 종류가 많기 때문에 자기에게 맞는 진통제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러한 계열 말고도 저는 타이레놀 같은 그런 종류의 진통제도 굉장히 괜찮았어요 라고 한다면 이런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가 아니더라도 그런 진통제를 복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자기에 맞는 진통제를 찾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러한 진통제를 먹었는데도 4에서 6개월 이상 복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도 효과가 없었다, 전혀 나아지는 게 없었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좀 더 센 처방된 진통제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어떤 환자분들은 마약성 진통제까지도 복용을 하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할 경우에는 병원에 내원하셔서 혹시 원인 불명의 뭔가 생리통을 유발할 만한 증상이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판단 후에 진통제를 처방받아서 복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먹는 약으로는 경구피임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흔히 이제 피임할 때만 복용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경구피임제는 사실 산부인과에서 굉장히 중요한 만능의 치료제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경구피임제는 피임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생리 주기를 규칙적으로 만들어주고 그쪽으로 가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든지 그러한 다른 물질들을 차단시켜주기 때문에 생리통도 감소하고 심지어 생리양도 너무 많은 경우에는 감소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가지로 효과적으로 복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경구 피임제 또한 약국에서 일반적으로 살 수 있는 종류가 있고 또 꼭 처방을 받아야 하지만 먹을 수 있는 경구 피임제 등의 종류가 있는데요. 그 두 개의 차이는 사실은 안에 들어가 있는 여성 호르몬 제제의 차이입니다. 보통은 그 약국에서 팔던지 아니면 처방받던지 다 경구 피임제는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여성 물질과 프로게스테론이라고 하는 여성 물질이 두 개가 combination으로 존재하는데 그 두 개의 물질 내에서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용량은 또 어떻게 배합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어떤 약은 약국에서 팔기도 하고 어떤 약은 꼭 처방이 필요한 약이게 됩니다. 단순히 피임 목적이 아닌 이런 생리통이나 다른 증상으로 인해서 경구 피임제를 복용을 시작을 한다면 어떤 종류의 어떤 용량의 경구 피임제가 제일 적합할지 이런 것들은 꼭 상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이 경구 피임제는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은 좋은 효과들을 주기도 하지만 금기사항, 즉 먹지 말아야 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다른 치료 목적으로 경구 피임제의 복용을 시작을 한다면 꼭 전문가와 상의를 하고 시작하는 것이 제일 좋겠습니다. 다음 2차성 생리통입니다. 이 2차성이라고 하는 건 말씀드린 것처럼 골반 내 장기에 이상 소견이 있을 때 나타나는 통증입니다. 즉 이런 자궁이나 양쪽 나팔관, 난소 쪽에 뭔가 안 좋은 소견이 있으면서 이것들 때문에 생리통이 유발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생리 주기와 나름 연관되어 나타날 수가 있지만 아까 1차성 같이 짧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생리를 시작하기 약 1, 2주 전부터 발생하기도 하고 생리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수일까지도 지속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거의 한 달 내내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건데요. 때문에 정확한 원인을 판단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제가 나열했던 이러한 여러 가지들 뿐만 아니라 사실은 너무 많기 때문에 다 하나씩 살펴볼 수는 없지만 대표적으로 몇 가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궁 선근증입니다. 이 말씀드린 것처럼 생리를 만들어내는 요 자궁 안쪽을 자궁 내막이라고 하고, 임신 준비를 위해서 배란 이후에 자연스럽게 요 내막이 점점점 두꺼워지게 되는데, 생리 후에 요 내막이 탈락돼서 떨어져 나온다기보다는 이 내막들이 이 정상적인 자궁의 근육층으로 파고 들어가게 돼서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선근증입니다. 요 내막처럼 이 안쪽에 파고 들어간 이 조직들도 안쪽에 존재하지만 생리를 하는 것처럼 점차 점차 출혈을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때문에 점차 이 자궁벽이 두꺼워지면서 딱딱해지고 단단해지면서 굉장히 돌덩이처럼 무거워지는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때문에 대부분 나타내는 증상이 생리통이 굉장히 심해지고 생리의 양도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점차 생리가 진행이 되면서 더 점점 심해지기 때문에 초경 때보다는 30, 40대 여성에서 가장 흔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 자궁 근종입니다. 35세 이상 여성의 거의 반 정도에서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양성 자궁 종양입니다. 이 자궁 혹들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위치가 안쪽이나 중간, 바깥쪽에 위치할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이 위치나 크기에 따라서 증상이 매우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생리를 만들어내는 이 안쪽에 근종이 존재하는 경우 굉장히 작더라도 질출혈이나 생리 과다 등의 그런 출혈 관련된 양상의 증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제일 흔하게 나타나는 것, 이 초음파에서 보이다시피 요 자궁, 정상적인 자궁 사이에 존재하는 것인데요. 바로 여기 근육 내에 근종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존재하는 경우에는 점차 사이즈가 커지면서 자궁이 과다하게 수축하게 되면서 그런 생리 통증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궁 바깥벽을 뚫고 나오는 건데요. 자궁 바깥벽을 이렇게 두더지처럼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게 만들다거나 아니면 버섯처럼 이렇게 목은 얇고 이렇게 버섯처럼 튀어나오게 되는 이러한 바깥쪽으로 자라나는 점막하 근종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크게 증상을 유발시키지는 않지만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골반에 꽉 끼는 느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골반 내 압박감이라든지 만져지는 복부 종괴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자궁내막증입니다. 자궁내막증은 사실 자궁선근증이랑 약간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조금 더 나쁜 쪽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궁내막이 여기 존재를 하고 생리를 하는 곳이 여기에서만 존재를 해야 되는데, 생리를 하는 과정에서 이 피들이, 내막 조직들이 아래쪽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거꾸로 뚫려져 있는 나팔관을 통해서 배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궁 내막이 인대라든지 자궁이라든지 제일 흔하게는 난소 또는 이런 자궁 근처에 있는 복막이나 심지어 장까지도 그렇게 파고 들어갈 수가 있고, 제일 멀게는 간이나 횡격막, 요 갈비뼈 밑까지도 그런 세포들이 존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초음파에서 보면 이렇게 소견이 보이는데요. 이런 소견들이 왜 좋지 않냐면 이 내막증은 선근증처럼 마찬가지로 매달 얘도 자기가 자궁 안쪽에 있는 줄 알고 매달 생리를 하게 되는데 자궁 바깥쪽에서 매달 생리를 하게 되면서 출혈도 일으키고 그러면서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염증을 일으키게 되면 서로 장기들이 들러붙기도 하고 여기가 나중에 심지어 이쪽 나팔관에 이렇게 예를 들어 붙게 되면은 여기가 유착이 되면서 좁아지게 되면서 불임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궁 내막증이 심해진다면 드물게는 아주 예후가 좋지 않은 난소암 중에 클리어 셀이라고 하는 투명세포암도 유발을 할 수 있다라는 보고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자궁 내막증이 있다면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린 세 가지 이외에도 다른 종류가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정상적인 자궁 안에 난소에 여러 가지 혹이 생겨서 혹 때문에 심한 생리통을 겪는 경우, 아니면 이전에 수술로 인해서 자궁이 옆에 장기들과 되게 달라붙어가지고 정상적으로 움직이지 못하고 생리통이 유발되는 경우, 이 염증이 질염이라든지 이러한 바깥쪽 염증이 위쪽으로 타고 들어가면서 유발될 수 있는 골반염이라든지 사실 너무 여러 가지 원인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다 한 번씩 살펴볼 필요가 있고 이런 것들을 원인을 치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아까 1차성 치료제로 말씀드렸던 진통제나 경구피임약 또한 이런 것들에 있어서 굉장히 치료법이 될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 그런 단순히 선근증이 있기 때문에 경구피임약을 먹어야 돼 이렇게 치료를 내릴 수는 없고 여성의 연령 또는 임신 계획 여부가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서 환자가 40대 때 너무 배가 아프고 생리통이 심해서 병원에 내원을 했고 선근증으로 진단을 받아서 경구 피임약을 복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환자의 그 증상은 너무 심했기 때문에 그 정도로도 조절되지 않아서 결국에는 더 이상 아이를 낳지 않는 연령이 도달을 했고 폐경이 되셨기 때문에 그때는 자궁을 다 드러내가지고 제거함으로써 생리통을 유발시키는 원인을 아예 근본적으로 제거하는 치료법을 고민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치료 방법이 임신을 계획하고 있는 젊은 여성 부분이라면 자궁을 떼는 그런 수술은 치료 방법을 고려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러한 환자의 연령이라든지 임신 계획 여부라든지 혹은 이전의 수술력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충분히 치료 방법을 고민을 해보고 상의해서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있을 것 같아서 몇 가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더 진통제를 계속 먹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시는데요. 아무래도 생리는 매달 진행이 되고 빠르게는 초경 나이인 14세부터 50대까지도 계속 복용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진통제를 계속 매달 먹어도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말씀드렸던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소염제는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가 있는데 이것들은 보통 내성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때문에 그런 진통제를 먹기 싫어서 생리통을 참기보다는 생리 기간 중 적절하게 그 기간 동안 유지하면서 복용하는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진통제도 어쨌든 약이기 때문에 다른 부작용이 존재를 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 환자분이 위궤양이라든지 이런 위쪽에 안 좋은 궤양 소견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는 조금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위장관 계열뿐만 아니라 진통제의 부작용으로서 위 소화불량 또는 구역구토감 이런 것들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진통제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진통제가 만능 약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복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생리통의 증상에 효과가 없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병원 내원을 하여서 나에게 맞는 약인 건지 혹시 다른 원인이 있지 않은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은 경구피임제에 대한 질문입니다. 경구피임제를 복용하는데 유방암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몸에 해롭지는 않나요? 라고 많이 질문을 하는데요. 물론 경구피임제도 많은 금기들이 존재를 하지만 이런 금기가 없는 경우에는 생리통을 완화시키고 굉장히 생리량을 감소시키고 또한 주기적인 생리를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가 좋은 약입니다. 단순히 이러한 유방암 등의 안 좋은 점이 있는 게 아니라 자궁 내막암 또는 난소암, 심지어는 대장암까지도 그 발병률을 약간은 다 감소시킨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히 이런 안 좋은 쪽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적절하게 잘 사용을 한다면 매우 효과적으로 이제 그 증상을 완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이 유방암 위험성에 대해서는 현재 유방암 환자라면 물론 지금 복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젊은 건강한 여성의 경우에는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경구 피임제를 복용하는 경우에는 유방 검사를 규칙적으로 하게 되기 때문에 미리 혹시 뭔가 의심되는 소견이 있다라고 한다면 경구 피임제를 끊고 유방암에 대한 진료를 오히려 더 자주 받게 돼서 더 빨리 진단을 내릴 수 있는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구 피임제는 사실 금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복용을 시작하면 한 번쯤은 의사들과 상의를 해서 어떤 약을 복용을 해야 되는지를 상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대표적인 몇 가지 금기를 살펴보자면 피가 굳게 되는 혈전증, 간 기능이 이상하다면 복용하면 안 되고요. 현재 유방암 환자 또는 현재 임신 중이라면 복용을 하지 않습니다. 또한 이 35세 이상의 흡연 여성에서는 사용하지가 않는데요. 흡연 여성인 경우에는 특히 이 혈전증이라고 하는 피가 굳게 되는 그러한 증상들이 잘 발견이 되기 때문에 권고되지는 않습니다.
또한 조절되지 않는 고콜레스테롤 또는 고지혈증 그리고 고혈압 등 환자에서는 경구 피임제를 당장 복용하기보다는 먼저 약물을 통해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하고 필요하면 이 경구 피임제를 복용을 시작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질문인데요. 생리통을 100% 예방하는 방법은 있나요? 라고 질문합니다. 이런 이제 매달 정말 제가 이제 전공 시절에 매달 응급실에 방문해서 엉덩이 주사만 맞고 가는 환자분이 있었는데요. 그 환자분은 정말 실신을 하고 119에 매번 타고 올 정도로 생리통이 매우 심했는데, 그렇다고 또 정기적인 산부인과 검진도 받고 싶지 않아 해서 굉장히 매달 루틴처럼 봤던 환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환자가 했던 질문인데, 생리통을 예방하는 방법은 있는지 궁금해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궁의 과도한 수축이라든지 자궁으로 가는 혈류량이 감소한다든지 이러한 원인들이 알려져 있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단일적이 아닌 복합적인 원인으로 이 생리통이 생기기 때문에 정확하게 원인을 예측해서 완벽하게 예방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때문에 원인 모를 그냥 1차성 생리통이라고 한다면 적절하게 경구 피임제 또는 진통제를 사용해서 예방을 어느 정도 할 수가 있겠고, 꼭 이렇게 심할 정도로 예방이 100% 필요할 정도의 증상이 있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laughs> 기저질환을 꼭 확인을 하고 근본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생리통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특히 이제 제일 흔하게 발생하지만 너무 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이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내가 너무 생리통이 심하다, 남들과 비교를 했을 때 내가 정말 조절되지 않을 정도로 심하다라고 한다면 꼭 산부인과에 방문을 하셔서 진찰을 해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상 생리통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